엄마 차 뽑았어요.
<laughs>
자기 우리 한 대 살래?
이거 예뻐.
예쁘지?
응.
이거 봐. 우와.
괜찮네, 뭐.
오, 어, 차에 아무도 없는데 이 차가 나와.
괜찮네.
어머, 어머, 이게 뭐야?
무슨 안에? 가자. 오케이.
벌써 멋있다.
무슨 운전할 거야?
운전할 거야? 이야, 멋있다.
우와. 무슨 괜찮아.
이야. 봉순아, 꼬리 조심. 봉이봉, 너 너무 스타일리시하다. 이야. 이야, 멋있다.
어?
봉이봉, Hi. 봉이봉, bye. 봉이봉. 자기! 자기! 봉이봉 선생님, 어떠셨어요?
무슨 괜찮다. It's too busy.
<laughs> 우리 어디 가요, 오늘?
봉글아. 여행 가자.
여행 가자. 태기는 태가. 봉태 키가 작아서 안 보여요. 네. 출발.
출발.
뭐라. 시승 1분 만에 잠들었어. 봉글아. 봉글이 1분 만에 잠들었어요, 여러분.
On the heads-up display, I can even see the direction there. It's now 17.8 kilometer per liter.
17,
17. 18 now.
18.
결국 20를 찍으셨습니다. 약간 이게 운전자 주의 경고도 있고 스마트 뭐지 크루즈 스마트.
스마트. It's telling me to use the.
좋은 냄새 있어? 어? 10분 후 도착입니다, 강아지들. 자, 다 왔는데 봉글이는 아직 자고 있어요. 봉글 깨끔. <laughs> 여러분, 여기가 차박 성지라고 하는데요. 봉글이는 이미 차박했어 지금. 도착! 예! 태가 어땠어? 되게 얼떨떨. 되게 얼떨떨.
됐어.
봉글아. 자, 봉태기를 조심시켜주세요. 네. 봉태기의 첫 바다입니다. 네. 예, 봉태. 우와, 덥다. 너무 덥다, 근데.
너무 덥다.
너무 덥다. 어떡해. 아무도 없는데 쓰레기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laughs> 쓰레기 봐. 와. 와. 아, 쓰레기가 너무 많아. 어떡해.
동그라.
우와, 시원. 아, 시원해. 엄마도 발 담갔다.
와. 봉택 재밌어? 여기 애기는 몇 살이에요?
이 애기 2살이에요.
아, 2살이에요? 저기 여기는 애기가 몇 살이에요?
3개 올려.
친구하면 되겠네.
친구.
어머, 반가워요. 네, 아, 어머.
봉택 오빠.
이 애기 이름은 뭐예요?
봉글아.
아, 봉글이에요? 아, 이 애기는 애기가 아닌데, 여기는?
어려워, 봉순아. 어렵지.
아이고, 잘 왔어. 태가. 태가.
자, 봉순이랑.
가자. 알았어. 봉글아. 이거 흔들면 안 되는데 왜 안 녹아?
예.
어, 그래, 그래. 알았어. 그만 먹어, 그래.
봉사 졸리면 자. 봉글이 뻗었고요.
봉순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어, 봉순아.
봉글이 일어났어? 잘 잤어?
예?
어제 바다 어땠어?
바다 어땠어? 자, I'm sitting smart, eco, eco,
Smart and eco and what else?
스포츠.
What kind of guy are you?
I'm smart.
Sports 아니고?
아니야, 스마트.
I'm more like sports kind of.
아, 똑똑하니까 스마트.
<laughs> 네. 나는 sports.
스포츠, 자기 스포츠. <laughs> 진짜.
몰랐어? 자기 몰랐어? All these years you didn't know that I'm sports kind of girl?
왜 운동 안 해?
아, 맞다. I'm just saying I'm sporty kind of like style.
아, 진짜.
Like I'm not saying like I'm sporty. I'm more like 언니 느낌, 언니 느낌만.
Only 느낌. Only 느낌. <laughs> 느낌만.
느낌만 sporty. <laughs> 좋아. 안녕, 스마트남.